진행되는 거 보고 할게요. 잘 되고 있어요.
아, 이거 왜 이렇게 뻑뻑해?
응, 풀었는데 안 되더라.
근데 우리 종현이 많이 나왔어. 많이 나왔어. 되게 많이 나오니까. 와, 확실히.
태민이 잘 챙겨.
형민이 경고야.
아이 아이 아이.
먼저 들어가겠습니다.
어, 용민 가.
진짜 잘했다 오늘.
수고했어.
용명이가 오늘 죽이고.
야, 오늘 어, 그니까 맞아. 난사했으면은 엠브이피는 안 나올 뻔했는데 지훈이는 원래 하던 거 했으니까.
하던 거 더 했을 뿐이죠.
더 했어. 찐대로 찐대로 갔어 지훈이. 진짜 하이라이트 나오겠다 지훈이.
아마
용명이도
어 자기
괜찮아, 십일 점이야.
중간에 뭐 아, 만약에 지금 어그로 뭐 이렇게 해서 다음에 들어올 때
끌었구나라는데 이제
괜찮아 하는 순간 괜찮지? 아니 여기서 딜레마 없는데 지금 멘탈 나가는 거야.
아까 또 들어가서 또 찬이 한번 만들어주고.
맞아 맞아.
찬이 꼭 하나 만들어주고.
아니 사 점? 아, 몇 점?
아, 내가
얘기하지 말고.
어, 스크린 좋다!
맞아주잖아 패스가.
야, 우리가 일 안 해도 이렇게 잘하는 거야?
백수들이 잘하네. 창성도 백수들 잘하더니. 농구를 위해 직장을 포기하겠다.
야, 둘이서
힘이 많이 들었어. 삼 년 때 알았어. 완전 음악이었는데 뭐 물론 안 들어갈 수도 있는 상황이긴 한데 어깨
맞아 맞아.
따라잡으려면 인생이 계속 괴롭혀.
야, 오늘 미나가 미나가 이나가 너무 좋네.
넣어줘, 넣어줘, 이거, 이거 넣어줘야 돼.
야, 미나 두 자리 아니야? 야, 이거야. 너
거기서 요한이 하나로는 못 치잖아.
형, 우리 이거 다음 게임이 끝이에요?
또 멘트 할 거야?
돌아서 앞으로 앞으로 돌아서 앞으로.
우리 이거 너가 장난
나이스!
다음 쿼터는 속도로 들어가서 형이 속도 위주로 그냥 뛰어주면 제가 제가 펜 들고 조종하고 있으니까 <laughs> 제 지시만 잘 따라주세요.
다음 쿼터 일곱 개 넣는 거야, 일곱 개. 일곱 개 넣자. 민국이도 일곱 개 넣었는데 너도
마지막 레이업 생각밖에 안 나. 왜 던져가지고. 아니, 던질 수밖에 없어. 그 상황은 누구나 알걸? 넣었으면 되는 거야. 넣었으면은 아쉽고 끝난 거고 못 넣었으면.
Traveling, traveling, traveling. Traveling 먼저. Traveling 먼저. 형, 우리 한 게임 있는 거예요? 두 게임 있는 거예요?
한 게임 남았어.
아니 아니, 두 쿼터가. 쿼터. 두 쿼터 남은 거 아니에요? 사 쿼터가 지금 두 개 남은 거잖아요.
아, 그래?
하나예요?
하나로 알고 있어. 우리 경기, 우리 경기 하나. 우리 거 하나 남았어.
그럼 우리 지금 한 팀 이겼어요?
한 팀 이겼어, 이겼어.
아.
강의하는데
아, 천천히 잘하고.
공격이 기가 막혀.
원종아, 몸을 굴려 임마.
와, 저 새끼.
야, 이거는 입에 넣어줬다 야. 진짜 제 멘탈만 강해지면
멘탈을 플레이로 말리게 하는 게 아니라 펀치로 말리게 하는 게. 살짝 심판 안 보여서 해주는 게 좋아.
심판 콜을 안 해주면
덤덤하게 하는 게 되게 멋있다.
잡아줘 잡아줘.
세 번째로.
오, 오. 아, 못 봤어. 야, 못 봤어.
오.
오, 마지 마지 마지. 까비. 까비 좋았어.
오, 오,
저런 거 보고 뽑았어. 리바운드 메이드를 잘해. 언더사이즈.
좋아 좋아 나이스.
단순히 공격력을
하나씩 있네.
스킬이라도 있잖아. 없고 공격이라도 있잖아. 둘 다 없는 사람도 있어.
던져야 돼. 이제 던져야 돼. 시간 나니까 던져야 돼.
뭐 할 거냐? 존나 하더니 아 이러다 나왔어. 몸에서 할 수 있어.
나이키에서 다시 부탁.
와! 와, 요한이!
누구로 빼고 다 부상.